와,
우와, 나 진짜 이걸 너무 보고 싶었어.
오늘 날씨도 좋고 운이 좋네.
그러니까.
구 개월 만에 다시 찾아온 소백산.
빨리 올라가고 싶어. 승질났어.
자, 가자. 올라가자. 생각했던 것보다 출발 시간이 늦었습니다. 승질난 장수연. 가자, 소백산. 겨울이다, 겨울 이제.
여기 폭포 이름 다리안이거든?
어, 다리안
다리 안 보임의 줄임말일까?
바로 편집 컷. 장갑 안 들고 왔으면 진짜 손 다 부사질 뻔.
안 춥다며. <laughs> 내 막 껴입을 때만 무시하더만.
미안, 미안해. <laughs> 오늘의 코스를 잠시 요약해 주시죠, 장수연 안내원.
선동 탐방 안내소에서 비로봉 찍고 다시 내려오고.
손이 안 되네, 키가 작아서.
어.
<laughs> 나 가자, let's go.
당연한 것 같은데 막.
수연아, 벌써 힘들어. 같이 가자.
배고파. 빨리 순대전 먹고 싶어.
같이 같이 가자, 이 사람아. 힘들어 죽겠다.
가자.
아, 떡 하나 더. 제주도 오메기 떡 한 개 더.
제주도에서 사온 국산 팥으로 만든 오메기떡.
오메기 떡.
동문시장 갔더니 다 막 중국산이어가지고.
국산 중요하지, 맞지?
응. 내가 또 성분에 진심이라.
먹는 거는 먹는 건 중요해요. 음, 진짜 맛있다.
맞지?
음, 먹어봐. 초콜릿과 팥과 쑥의 만남.
음, 맛있어.
맛있어?
음.
가자.
담배 냄새 나, 자기야. 아, 뭐야.
국민을 잡아라.
어. 아니, 저번에도 이쯤에서 담배 냄새 났단다.
맞지?
못 찾겠어.
무섭다. 아, 힘들어. 몇 킬로 남았냐? 네.
아, 한. 그런 거지.
계산을 해라, 계산을. 계산 불가. 계산 불가.
어.
가자. 사랑의 멜로디 이 순간 나는 아무것도 부럽지 않아. 수연이만 있다면 나는 행복해.
무거워!
함께라면 충분하니까. 수연이만 있으면 행복해.
우리 설산 구 개월 전에 저기서 라면 먹었는데 맞지?
응.
여기서 라면 먹었었는데 맞지?
여기 소백산 맞잖아.
그래.
<laughs> 자기야 방금 여기라 그랬지?
여기. 아니 여기 여기 여기.
<laughs> 웃기지 마라. 딱 들켰다.
어이없네. 누가 핸드폰 놔두고 왔는데?
앞에 있네.
어. 아이폰인데? 이 번호로 전화해봐야겠다.
에헤이.
네. 아, 저희가 올라가면서 드릴게요 그러면. 아, 네. 네, 안 만났으면 큰일 날 뻔했다, 이 사람들.
정상에 계신데?
어.
다행이다. <laughs> 왜 이리 귀여워?
일월에 여기 진짜 추웠는데 맞지? 어. 여기 완전 겨울왕국이었는데. 조심해. 오늘 날씨 좋다 맞지? 와, 하늘 진짜 맑다. 오늘 사람이 왜 이렇지? 설산이 훨씬 많은데.
그러니까 천동 탐방소
어, 쭉 올라와서 어.
이제 사백 미터 가면 돼요.
가볼까? 음, 가자.
이거 사진 찍고 싶은데 여기서.
가자. 어. 와.
장난 아니다. 그 소백산의 등 근육이 다 보여.
어. 와.
와, 나 진짜 이걸 너무 보고 싶었어.
오늘 날씨도 좋고 운이 좋네. 장선 춤 한번 춰봐라. 탈춤 탈춤. 어. <laughs> 미쳤네. 미쳤네. 와. 가자. 저기만 딱 가면 된다. 아, 날씨 짱이다. 핸드폰 전달, 핸드폰 전달. 안녕하세요. 어, 연기 잘하시네.
혹시 핸드폰 <laughs> 네, 여기
쿠팡, 쿠팡 로켓 배송입니다.
준비 준비한 거죠?
소백산, 소백산 할증, 소백산 할증으로 배송비 오만 원.
준비한 거.
아, 삼십 분 헤어져야 돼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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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, 물물교환.
아, 물결.
사진 한번 찍어주셔야 돼요, 그 대신에. 아, 예. 감사합니다.
<laughs> 귀여워.
아, 감사합니다.
네.
감사합니다. 핸드폰 찾아주니까 사진도 찍어주시고.
그러니까.
아이폰 십이와 물물 교환한 귤과 영양갱, 그리고 새콤달콤.
새콤달콤.
약간 좀 손해인 것 같긴 하지만 <laughs> 네, 그래도, 그래도 사진을 잘 찍어주셔서.
약간 수지 타산 너무 안 맞는데 오빠. <laughs> 어. 이거 소백산에서 핸드폰 찾아왔으면 지팡이채 줘야 되는 건가?
<laughs>
<laughs>
저 양갱 진짜 좋아하는데 감사합니다. <laughs>
응,
어, 진짜 예쁘다. 소백산 정상.
어, 어, 넘어질 뻔했어.
아, 배고파, 빨리 가자.
알았어. 아, 넘어질 뻔했어.
날씨 짱이다 진짜.
아, 진짜 대박. 날 너무 잘 골랐다. 볼 때는 힘들었지만 올라오니까 너무 좋아. 안녕.
딱 내려가서 순대전골 먹자. 너무 배가 고프다. 어, 딱 내려가자. 거의 다 왔다 이제. 거짓말이야. <laughs> 한참 남았어. <laughs> 강하게 키워야지. 와, 수연아, 단풍이 너무 이쁜데 색감이. 와, 이쁘다. 근데 수연이는 더 이쁘네. <laughs> 헤헤, 가자. 이제 거의 다 왔다. 조금만 참아. 내리막 내려오다가 진짜 발가락 다 부서질 것 같다 진짜.
발가락 사러 가자. 끝, 자기야.
끝.
수고했어.
와, 네 시간 거의 오십 분 했네. 십사 점 오 킬로미터.
근데 이거 화장실 갔다가 자기 차에도 두 번 다시 갔다 왔다가 <laughs> 시간 포함 된 거야.
가자.
<laughs> 이제 소백산 안녕.
순대전골. 수연이 등산하고 말모. 맛있겠다. 와. 흑마늘 강정에 이 돼지 껍데기에 만두에 진짜.
맛있겠다. 빨리 저녁 먹으러 가자.
와, 근데 진짜 이쁘다 여기 맞지?
<laughs>
와,
아, 자기야, 저기 패러글라이딩 하는 거 봐.
어디? 와, 진짜 패러글라이딩 하네.
우리도 하러 오자.
여기까지 단양 여행이었습니다.
이야, <laughs> 대답 안 하는 거 봐.